아주 깜깜해요. 어디 가는데?
사게 해줘라.
나와? 두근두근. 짜잔. 얼굴만 좀 두드리고 먹어야겠다. 기차에서 자자.
기차 안에 화장실 있는 거 맞지?
어.
달리다 싸러 가도 되지?
<laughs> 그럼요, 당연하죠.
그 기차를 말하는 거야.
일단, 우와, 뭐야? 아, 이게 초코인 줄 알았는데 꽃잎이네?
그런가 봐.
보랏빛 나는 잎이야.
보라빛. 아.
그래요.
맞다. 파인애플 다 똑같이.
대박. 이게 얼그레이가 맞나 봐. 얼그레이 향이 나.
그래, 얼그레이 시켰으니까 얼그레이 맛이 나.
그치? 아니, 근데 이 꽃잎.
홍시 맛이 나요. 홍시 맛이 난다고 하였는데 어찌 홍시 맛이 나지 않는다고 하실 사옵니까?
<laughs>
아, 녹는다 녹아.
잘라, 잘라!
짠.
건배.
저희는 집을 나왔습니다.
가출입니다.
엄마 보고 싶어요.
가출 맞아? <laughs> 그 정도면 어디 저기 팔려가는 거 아니야?
집 떠나와 열차 어디?
<laughs> Hi hi. 열차 도착해 있나 봐. 와, 멋져요.
왜 아직도 5호차야?
이제 타고. <laughs> 조심해서 타. 먼저 타. 거꾸로 가요. 그냥 타도 되겠네.
양심 지하철이네.
그니까. 나의 디카.
너무 좋아. 가보자구.
뭐야?
뭐야 뭐. 사람이 짱 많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런데 이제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laughs> So cute. 춘식이다, 춘식이. 동규 선물 하나 사줄까?
동기 이런 거.
귀여워.
동기가 동기를 먹네.
어, 연진이다.
어, 연지.
여기 연진이도 있어. 연진아. 야, 우리 연진이 선물 하나 살까?
연진아. 너무 좋아.
맞지? 앙꼬야, 앙꼬.
안고 있어.
내가 볼 때 우리 길 찾는데 시간 꽤 많이 쓸 것 같아.
여기 일단 나가. 일단 여기 나가.
좋아. 일단 저 많은 사람들이 가는 곳을 따라가 보자.
너 진짜 천재야.
<laughs> 저기는 기차 타는 것 같은데? 좋아.
벗어난 거야.
<laughs> 길부터 헤매고 시작해야 여행이지.
우리 숙소는 찾을 수 있지.
숙소는 네이버가 알려줄 거다. 야, 근데 밥 먹으러 가긴 해야겠다. 나 방금 꼬르륵했다, 야.
그거 좋은 신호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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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이래? 야, 서울 무섭다.
서울 너무 무서워요. 야, 일단 여기서 밖으로 나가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야, 나가는 곳에 버스 환승센터 있는데? 우리가 여기로 들어오면 안 되고 더 가야 되나 보다.
<laughs>
속았다.
공갈치기.
저기로 나가면 된다.
일단 여기로 나가자.
빙글빙글. 일단 제일 신기한 건 눈이다. 우와.
우와.
여기는 서울역.
우와.
<laughs> 한번 눈 밟아볼까? <laughs> 저거 타야 되는데? 우와.
대박.
그냥 여기 그냥 가고.
그니까.
응.
와, 지다. 깔끔한데 소리야.
자.
하차입니다. 크리스마스 롯데리에요.
여기 애플 스토어야 이게.
어? <laughs> 너무 크게 놀랬다.
아, 명동에 그때 새로 생겼다 했단 말이야.
아, 허걱.
보러 갈래? 보러 갈래?
좋아.
야, 이거 진짜
아, 나는 프로지롱.
나 사고 싶어. 나 단장님도 워치 사고 싶대.
그래? 야, 그냥 사면 좋아.
나 병 들었다 이제.
왜냐면 자꾸 이제 와치를 보여주니까 옆에서.
네.
서울의 거리. 어머, 어머, 어머. 과자다.
응.
마진?
뭐 할까?
생선탕, 버섯탕, 토마토탕. 와, 뭐 종류가 많다. 오케이, 나는 괜찮아.
아니면 우리 네 가지에서 이렇게 작은 거 두 개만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마라이랑 후추탕 마늘닭이 왔어요.
그래도 일단 파인애플.
밥 다 먹고 과일 먹자.
좋아.
어, 좋아. 약간 무슨 해외여행 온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뚝딱거리게 되지?
야, 나 중국에 온 것 같아. 뭐 뭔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어.
진짜. 오, 맛있겠다, 야.
와, 와. 숨 참고 먹자.
나 와, 맛있겠다.
응. 수민이랑 같았네.
먹어보자고.
야,
어때, 하얀 국물? 맛있어?
하얀 거? 아무 맛이 안 나.
아, 그래?
응.
뜨거워. <laughs> 야, 이거 꽤 맵다. 야, 안 맵겠는데.
헐, 너 괜찮아?
나중에 얘랑 얘랑 섞을 것 같아. 너무 매워.
이거 섞어 먹을까?
그래도 되나?
아, 어머하다.
산초가 아주 그냥 배가 터질 것 같아.
너무 배불러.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아,
나 토마토 사랑하거든.
사랑까지 한다고?
어, 나 토마토 사랑해. 손에 떨어뜨리는 거 다 보였지롱.
아니야.
소원이를 먹자.
크리스마스 선물. 우리 아까 배부르니까 초코밤 감자 이랬는데 주작이네.
삭제됐다, 삭제. 썸네일. 아, 버거집에 왔어요.
<laughs> 이게 체력이 안 좋은데 어떻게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기분이 좋아.
맞아. 너무 설레. 이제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까?
안녕히 가세요.
으악. 이제 다시 체감한다, 날씨. 롯백이 저쪽이었나? 안녕. 바이바이. 이건 사기입니다.
나도 눈 한번 밟아봐도 돼?
좋아. 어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우와.
우와.
무언가 웅장한 건물들.
되게 회사가 많다. 큰 건물이 많네.
그니까.
우와!
이게. 어? 뭐야, 말이야? 진짜 말이야?
아니, 민폐 아니야.
아, 진짜?
진짜였으면 우리 다 죽었잖아.
그치. 백화점 한복판에 말이라니. 진짜 같아. 귀 움직이는 거.
나 귀 흔들는 거 봤어?
응.
발을 막
어머, 어머. 와, 이런 게 있었어?
우와, 보라다.
왜 못 봤지? 잠실 인천 동탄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너무 이쁘다, 야. 여기는 명동. 여기도 꼭 남포동 어디 갔다, 야.
근데 여기 남포동 아니야.
맞아.
홍대 가요, 홍대 가서
그런가? 여긴가 봐. 아, 손가락이 얼 것 같아.
No 엘리베이터.
혹시 no elevator? 야, 여기가 가려고 했던 카페인데 저거 다 사람 줄인 것 같아. 카페 가지 말자. <laughs> 명동 둘러보고 가자. 아, 도착. 대박, 이쁘다. 우와. 띵동, 땡동. 여기 눈이 있어요. 눈이 예요.
아,
아, 손 시려. 아, 손 시려. <laughs> 꽁꽁 얼어붙은 그녀의 손. 아, 손 시려. <laughs> 와, 밖에서 보면 유리가 빛나는 게 전혀 티가 안 나냐. 안에서만 티나네.
그래서 우리
이거 하나 살까?
좋아.
모든 일에는 때가 있어. 봐봐.
응, 받았어.
좋아, 나도. 아, 이거 훔쳐갈 뻔. 한 번 마지막으로 봐주고. 안녕. 서울대교구. 교구. 서울대교구. <laughs>
할머니가 자꾸 이상한 말을 하네.
아니, 서울대교구. <laughs> 여기가 명동성당 서울대교구. 봐봐, 저기.
서울 대교구?
어, 저기 서울대교구. 여기 뭐야? <laughs> 우리 여기 1층 맞아? 아, 일로 나가면 되겠다.
우리 약간 나가는 거에 트라우마 생겼어.
<laughs> 진짜 어딜 들어오면 나가지를 못해. 잘 있어라, 명동성당. 명동성당 서울대교구.
너무 뭐가 많이 달렸던데?
그러네. 왜 이렇게 많이 달렸대?
모르겠어. 저 차서 받았나 봐.
와. 사진 찍. <laughs> 몰라, 탈기세다.
맞나? 나가기가 힘들네.
서울택시는 기본이 주황색인 건가?
그런가 봐. 주황, 주황.
주황, 주황. 선물을 해줘.
아니야. EV랑 같이 걷고 싶어서 그래.
와! 조심조심. 빠져나갈 구멍.
이 녀석!
와, 무인이다, 무인. 예약한 객실. 아! 여기는 화장실인가? 오! 야, 딱 괜찮네. 어차피 우리 쉬기만 할 거니까, 여기서.
좋다.
TV가 바로 앞에 있네.
다운도 있다.
너무 좋아. 인생의 쓴맛. 맛있구만.
The road.
The road. 그럼 이거는 길만 저렇게 찍어서 나오는 거야?
<laughs> 그런 것 같아.
<laughs> 아까부터 길만 나오고 있지 않아? 그치?
Is the million dollar question. We have a very, very important job to do.
우와.
And we're talking about
내가 배고픈 것도 예측이 안 되는데.
서울의 중국. 안녕.
잘 가.
눈앞에서 가버린.
그냥 운명의 장난이야. 앞에 봐봐.
어? <laughs> 너무해.
진짜 운명의 장난.
진짜 운명의 장난이다. 조금만 빨리.
야, 이거 봐봐. 네? 힙스터 곰돌이야.
귀엽네. 방탈출 카페. 어? 뭐야? 여기야? 지하네? 이렇게 깊게 들어가다니. 힌트 3회 안에, 그니까, 하면은 사진 촬영을 해준다고.
내가 읽어볼게. 취식물 반입 금지, 폐쇄공포증 안 됨, 부주의 책임지지 않습니다. 네, 네.
다녀오겠습니다.
성공! 성공했지롱!
어이없으니까 이거 엘베 타고 가자.
당연하지.
<laughs> 핑크! 맛있겠다. 샤오바오.
샤오바오.
근데 이거까지 먹으면 오늘 너무 중식으로 다 조져.
그냥 오늘 우리 그거야.
중식데이.
차이나타운.
그치? <laughs> 이런 건 또 봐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조건 봐. 좋아.
All items 5,000원에서 9,000원. 와, 대박. 폐알못.
야, 여기도 반값 방탈출인데. 아이, 진짜.
아니, 여기는 다 방탈출이 반값이야?
그니까.
여기다! 두 명이요.
저희 지금 웨이팅 되세요.
아, 1시간이요?
네, 1시간 이상.
아,
저기랑 저거네.
10원.
1층이 그건가 봐. 밥이랑.
아,
근데 방탈출 무료 체험인 것 같아.
뭐?
자꾸 우리를 열받게 하네.
여기는 왜 이렇게 방탈출에게 후한 거야?
여기가 밥이야, 위에가.
와, 여기도 사람 많아 보인다, 맞지?
한번 물어볼까? 누가 메뉴판 안 찍어줬네. 콩자가 또 간 집이래.
어? 또간집? 대박. 또간집 맛있는 데야.
그럼 맛있는 게 아니야?
또간집 컨텐츠가 있다던데.
사진 여기 있다.
안심이랑 같이 주는 거구나.
나 이런 선택지 많으면 마음 힘들어지는데.
그러니까 여기는 돈까스. 여기도 돈까스 면은 안 땡긴다, 맞지?
응.
패스! 김치 우동 먹을까?
나
춥다, 춥다.
잡아라, 잡아!
역시 대기 중에는 포켓몬고죠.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먹자, 먹자. 잘 먹겠습니다.
어.
카레 먹어봐도 돼?
당연하지.
야, 뒤에 처음 다.
근데 빵빵은 안 해.
그래. 역시 신사동네다. 어떻게 빵빵을 안 할 수가 있지?
그거 했는데 그랬다가 갑자기 막 이러고 그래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아니야?
근데 어디 골목에 들어가서 걸어가는 것 같은데?
여기 너무 큰 길 아니야?
맞아. 열받게. 사람이 많아요.
943
맞는 것 같아. 우와. 기숙사, 영해장, 마법사 카페, 오두막. 나는 제작이 중단된 당일 한정.
따로 팔았나 봐.
아,
뒤에 한번 갔다 위로 한번 갔다.
그래? 우와. 하이. 우와.
오, 대박. 2층? 마법사신가 봐.
뭐라고? 아, 아, 엥. 약간 으시시해. 경고, 죽음의 마법사 출몰주의. 무서워. 근데 분위기가 되게 따뜻하다. 우와. 크리스마스. 자식이다, 자식. 대박. 야, 여기서 사진도 찍고 여기서 먹자.
징징거리네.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밀크 초콜릿.
이빨 부서지는 줄 알았다.
응.
어, 맛있다. 한 입 먹었지만. 그린티는 또 많이 안 달다.
난 아까 초콜릿이 너무 달아서 약간 초코 지하가 대박이었어.
응. 음. 곧 여기서 자도 이상하지 않아. 설레. 이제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
야, 오늘 이것만 해도 우리
많이 했다.
피자만 먹었네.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바닥에 끌리어요. <laughs> 전화야 걸어줘라. 우리 찍는 거 찍을 거야. 아, 나. 이거 좀 이쁘네.
죽을 뻔했어.
내놔라, 우리 사진.
담배 피시나 봐요.
가래 뱉는 거 아닙니다.
이쁘다. 너무 이쁘다. 식물, 식물.
식물, 식물.
수민이 수염.
내 소영. 조심, 조심. 어! <laughs> 이걸 왜 조심하라 했는지 <laughs> 깨달았어, 방금. <laughs> 완전 이쁘지 않아?
Happy birthday.
와, 춥다.
죽을 뻔했네.
진짜. 신기해. 진하게 나오는 것도 있긴 있나 보다. 오, 뭐가 이렇게 많아?
셋, 둘, 하나.
이게 한 장당 한 개씩 골라지는 건가? 아, 아니다, 야.
야, 이거 좀 낡은 거 아니야? 황급히 삭제. 두 개밖에 못해.
두 개 고를 수 있네? 야, 두 개 뭐 고르지? 없이 찍은 거 하나랑 입고 찍은 거 하나랑.
뭐 할까? 너무 좋아.
야, 입고 찍은 거 너무 잘 나온 게 많은데. <laughs> 기다림의 댄스. 기다릴 땐 댄스지.
일부러 겹치기. 투명이에요. 그렇다고 하네요.
전단지를 땅에 버리면서 <laughs> 나눠주셔. <laughs> 본의 아니게 자꾸 저분 따라가고 있는데 지금. <laughs> 포착. 여기 내려오길 잘했다, 야.
미쳤다.
모자. <laughs> 가게 이름도 모자야.
이름도 모자야.
와, 귀여운 거 짱 많은데? 하나 바로 써봅니다. <laughs> 야. 내려갈수록 귀돌이가 안 보이네.
혹시 상권을 먹었나?
아까 위에는, 그러니까 아까 위에는 많이 보였는데.
뜨개는 말고 그냥 이런 거.
맞아. 어때? 괜찮지 않아?
좋은데?
마스크만 휘황찬란한 마스크 에디션.
나는 그래.
이거 사야지. 눈이다!
보드득 보드득 보드득. 야, 완전 제대로다, 야. 보드득 보드득 보드득. 이 소리가 들릴까? 들렸으면 좋겠는데. 눈오리를 못 만든 게 너무 아쉽지만 눈이라도 실컷 밟아보자. 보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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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드득. 갈까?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조심해라 조심해라! <laughs> 거의 스트레스를 푸시던데요.
산 조금 부족하?
찬 척척 물 척척. 돌아왔어. 들어가시죠. 집이 최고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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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발박수.
나 봐라, 나 봐라.
가면을 벗습니다. 켈로 켈로. <laughs> 그리고 입술 주변 빨개.
왜?
어? 아까 너무 진하게 발라가지고 지웠던 이후 주변에 다 묻었나봐.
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8분 운동하면 활동량 다 채울 수 있는데.
용돈벌이라도 해야지. 좀 잘생겼네.
와, 저 네모는 뭐야?
저 네모가
입술이 건조하네.
제가 열심히 색칠했네.
아 맞다, 어차피 세수할 건데 왜 발랐지? 미끄덩미끄덩하네요. <laughs> 아 따가, 아 따가.